안녕 여러분, 해승이입니다. 오늘 제가 다이어트 식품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마이다노를 하면서 한 2kg 정도 감량을 했어요. 2주 동안 2kg를 감량을 했는데 제가 어떻게 다이어트 식단을 하고 있는지를 좀 소개시켜드리고자 해요. 일단 아침에는 수영 끝나고 제가 약콩두유라고 있어요. 서울대에서 개발한 그 두유랑 그다음에 닭가슴살 소세지 등을 먹고요. 제가 오늘 그걸 말하려는 게 아니라 좀 다이어트 카페, 샐러드 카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이 바디쉐프라는 곳인데 이게 직영점만 있어서 매장이 현재는 두 개, 하나 있고 하나가 한 건물에 있고 이제 구로 쪽에 또 오픈할 예정이라고 해요. 저는 거기에 직원도 아니고 그냥 예전에 일했던 알바생으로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 먹으려고 이 샐러드를 사왔고요. 이 아보카도까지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게 완전 히트템이에요. 바디쉐프의 이 닭가슴살하고 소세지 반반이 김밥은 내일 먹으려고 사왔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제가 소개를 한번 시켜드려 볼게요. 일단은 뭐가 들어있냐면 한번 헤쳐서 볼게요. 제가 이거를 이렇게 먹으면 불편하니까 여기 큰 볼에다가 담아서 먹겠습니다. 일단은 야채들이 굉장히 많아요. 양배추라든지 이런 게 많고 계란, 짜부됐어. 계란 들어있고요. 이거는 자몽. 자몽은 나중에 먹으려고 빼놨어요. <gasps> 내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병아리콩. 저도 항상 병아리콩을 넣거든요. 샐러드에. 이게 밥맛 나는 콩인데 이마트에도 팔고 요즘은 여기저기 다 팔아서 좋아요. 파프리카랑 아보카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여기다가 발사믹 소스, 이거는 제가 이마트에서 따로 샀고요. 25g 넣어가지고 비벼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 비벼줘. 이 양배추를 이렇게 채를 써니까 좋다. 내 사랑 아보카도. 이렇게 잘게. 헐, 레몬도 들어있네. 레몬을 짜서 먹으라는 거였나봐.
아몬드도 들어있고요. 되게 다양하게 들어있죠? 레몬을 짜겠습니다. 되게 상큼한 샐러드가 될 것 같은데 엄청. 아, 레몬 너무 셔. 다이어트 할 때 레몬이 좋다고 하잖아요. 더 짜야겠어. 아니, 먹으면 완전 진짜 실 것 같은데? 아, 진짜 시다. 사실 집에서 이렇게 막 당근, 양배추, 양상추, 아보카도, 방울토마토, 이 아몬드, 파프리카 다 넣어서 먹기가 참 힘들고, 일단 저도 다이어트 해가지고 요즘 음식을 도시락을 싸서 다니는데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다 일일이 하기가. 그래서 저는 제가 그 사장님한테도 사장님 그 바디쉐프 저희 강동구청에도 열어달라고, 제 회사가 그쪽이니까 너무 이런 거 회사 앞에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맛있어. 요즘은 웰빙 웰빙 하면서 샐러드 가게가 진짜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근데 대체적으로 좀 비싸. 기본 10,000원은 넘는 것 같고, 야채가 워낙 비싸니까 기본 10,000원 넘는 것 같아요. 근데 바디쉐프는 이건 아보카도 들어가서 좀 비싼데 7,000원이었고, 샐러드 한 5,000원? 6,000원? 아, 5,000원은 아니구나. 옛날 가격. 내가 옛날에 알바했을 때. 한 직장인들 한 끼 가격에 먹을 수 있는 가격이에요. 이건 나는 한국인은 밥심이지 하는 사람들은 이 닭가슴살 김밥도 있으니까 꼭 드셔보세요. 바디쉐프 가까우신 분들만. 근데 제가 이런 건강식품에 관심이 있는데 저는 정크푸드를 판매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크푸드를 판매하는 회사에 다녀요. 근데 저는 이런 음식들이 너무 좋은 거예요. 건강하고 야채야채한 되게 딜레마가 있어요. 아보카도 너무 맛있다.
나는 제 삶이 곧 일이었으면 좋겠거든요. 일이 내 삶이고. 근데 지금 내가 판매하는 것들이 내가 그리 즐기지 않는 음식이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내가 과연 진짜 이게 맛있어서 제안을 하는 건가? 라는 생각도 들고. 여러분들은 그런 거 없어요? 내가 좋아하는 분야가 아닌데 일을 한다는 거. 아니, 저는 직무 자체는 제가 그러니까 되게 많은 직무가 있겠지만 그나마 저는 그래도 잘 왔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되게 성취감이 막 오거든요. 그러니까 영업사원은 성취감이 되게 단기적으로 와요. 막 장기적으로 볼 필요가 없어요. 저는 그런 성취감을 좋아하고, 저는 피드백이 빨리빨리 있어야 그게 동력이 되는 사람 중 하나예요. 막 꾸준히 막 인내심을 가지고 뭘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근데 저는 자기가 판매하는 제품에 되게 사랑을 해야 돼요. 근데 정작 나는 이 정크푸드를 별로 안 좋아해. 맛있긴 맛있어요. 진짜 정크푸드 맛있어요. 타 제품도 맛있긴 맛있지. 근데 그거를 이제 어떻게 나만의 노하우로, 응? 판매를 하느냐, 그거죠. 저는 B2B 영업인데 그러면 B2C 상대로 하는 영업을 하고 싶어요. 제가 지금 마이다노를 신청해서 수강하고 있잖아요. 근데 마이다노에 올라온 간식들 같은 것도 너무 좋더라고요. 맛있고. 저는 거기다가 좀 비싸도 아낌없이 투자를 합니다. 근데 마이다노가 알려지기까지 전 그 스타트업 기업이 상당히 노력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당연히 그렇겠죠? 그러니까 마이다노를 아는 사람이 많았지. 제가 인스타에 마이다노 해시태그를 달면 그 지인들이 마이다노 아냐고 자기도 몇 달 해봤다고 이런 사람도 있고, 자기도 아는데 아직 시도를 못했다, 어떠냐라고 물어보는 사람도 있어요. 그만큼 마이다노는 진짜 특히 여자들 사이에서 많이 알려진 것 같아요. 전 개인적으로 거기 마이다노의 그 제시 언니의 얼굴 상을 되게 좋아해요. 너무 단아는 아니고 귀엽게 생겼어. 귀엽게 생겼는데 키랑 몸매는 진짜 예뻐. 키도 되게 큰 것 같고 몸매도 진짜 예뻐요.
근데 내가 요 며칠 저녁에 계속 샐러드를 먹었거든요. 근데 내일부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식단이. 내일 제가 회사에서 지방 외근이 있는데 목, 금, 토, 일 이렇게 지방 외근이에요. 월요일날 올라와요, 서울에. 근데 4일 동안 식단을 어떻게 해야 될지 진짜 모르겠어. 일단 편의점 샐러드 이런 걸로 좀 해결을 해보려고요. 마이다노 코치님한테 물어보고 싶은데 그 코치님이 유럽에 살아요. 그래서 한국에 뭐 있는지는 알지만 그 막 편의점에 되게 음식이 빨리빨리 바뀌잖아요. 그런 걸 잘 캐치를 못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되게 좋아요. 마이다노 코치님은 내가 만약에 족발을 먹었어, 저녁에. 거래처에서 회식 있어서 먹었어요. 그러면은 아, 그래도 뭐 10점을 세서 먹은 점 정말 잘했어요, 승현님 막 이러고 되게 응원을 많이 해줘요. 나는 약간 채찍질 하는 사람보다 그런 사람을 좋아하거든요. 응원 많이 해주는 사람. 나는 약간 관종이고 누구한테 눈에 띄는 거 좋아하고 나가 잘했다고 하는 거 좋아하고 내가 예쁘다고 하는 거 좋아하고 되게 약간 이런 타입인 것 같아. 뭔가 목말라 있나 봐. 칭찬 같은 거에. 다이어트도 이렇게 맛있게 할 수 있다니까? 근데 내가 진짜 먹는 건 다 좋아하나 봐. 난 야채도 좋아하고 빵도 좋아하고. 근데 진짜 7월 이후로 아, 빵 먹었다. 케이크 먹었어. <laughs> 진짜 남은 2주는 케이크 안 먹어야겠다. 제가 액션캠을 8월에 살 거거든요. 그때 좀 이런 다이어트 식단이라든지 이런 거, 이 카메라는 캐논 M100이에요. 이러고 찍어놔. 이 카메라는 M100이에요. 근데 이게 들고 다니기가 굉장히 가벼운데도 가방에 넣으면 은근한 무게감이 있어요. 은근한 무게감이 있어서 좀 잘 안 들고 다니게 돼요. 여행 놀러 갈 때나 이런 거 들고 다니는데 회사 갈 때 이런 데 들고 다니지 않게 되더라고요. 근데 액션캠 사면은 좀 회사 갈 때도 들고 다니면서 내 일상도 찍고 내가 뭘 사 먹는지도 찍고 하고 싶어요. 근데 찍으면 뭐 하냐고. 이걸 다 편집해서 올리는 게 너무 너무 시간이 소요가 많이 된다고.
난 진짜 유튜버가 업인 사람들 있잖아요. 너무 대단한 것 같아. 그 사람들은 맨날 영상 찍고 맨날 편집하고 하잖아요. 어떻게 그러지? 나도 만약에 회사 안 다니고 그것만 하면 그렇게 하나? 근데 아직은 막 유튜버분들 막 길거리 다니면서 막 카메라 이러잖아. 아직은 내가 그 준비가 안 된 것 같아. 사실 주변 사람들 아무도 관심 없는데 나한테. 그쵸? 난 이렇게 집에서 혼잣말 하면서 사실 유튜브 할 때 가족들이 보는 것도 사실 조금 쑥스러워요. 이렇게 혼잣말 하고 있으면. 그러니까 엄마는 어차피 이제 유튜브 영상 끝까지 보지도 않지만 본다면 내가 혼잣말 할 때 불쑥불쑥 들어오지 말아줘. 우리 엄마는 내 유튜브 끝까지 안 봐요. 대충 보고 좋아요만 누르고 가. <laughs> 아, 진짜 없어질 때마다 너무 아쉽다. 나 아무래도 이 닭가슴살 김밥 사온 거 조금 먹어야 될 것 같아. 진짜 바디쉐프는 사랑이에요. 제발 우리 회사 근처에도 생기길. 바나나도 남았어. 바나나까지 먹고 배 안 부르면 닭가슴살 김밥 먹으려고요. 요즘엔 존맛템을 JMT라고 쓰더라고요. <laughs> 오래됐나? 요즘이 아닌가? 아, 이게 자꾸 눈에 아른아른거려. 각각 한 조각씩만 먹어볼까? 어차피 내일 아침에도 또 먹을 게 많을 테니까. 난 벌써 이 냄새가 너무 좋아. 아, 진짜. 여기 뭐가 들어갔냐면 보여요? 이게 여수 갓김치거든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여수 갓김치 바디쉐프에 온라인 주문으로도 할 수 있으니까 먹어봐요. 진짜 맛있어요. 나도 한번 시켜 먹어봤어. 이건 소세지랑 치즈랑 이건 현미밥이랑 흑미밥이고요. 이건 닭가슴살, 그다음에 여수 갓김치, 이것도 흑미밥. 백미가 아예 안 들어가요. 여기는 사장님이 이 바디빌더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되게 잘 알아. 그리고 자기가 먹을 거를 팔기 때문에 자기도 식단 들어가면 이런 거 엄청 먹어요. 그래서 믿고 먹을 수 있지. 간이 안 돼 있어요. 진짜 소세지 김밥은 소세지 자체에 간이 돼 있어서 상관없는데 닭가슴살은 간이 안 돼 있어서 조금 밍밍할 수 있어. 그래서 여수 갓김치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렇게 얇게 잘라요. 이렇게 얇게. 엄청 얇죠, 김밥이.
존맛탱, 진짜 존맛탱. 너무 맛있어. 샐러드 먹고 밥도 먹어. 그만 먹어야 돼. 너무 맛있어. 아, 오늘도 마이다노 식사일기는 완료하였습니다. 저녁까지 하면 끝. 소세지 하나만 더 먹고. 여수갓김치야. 여러분 그거 알아요? 여수 여행 가면 웬걸 다 여수 갓김치만 선전하는 거? 왠지 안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거? 아, 김밥 2개 사올걸. 미친 거 아니야? 너무 맛있어. 여러분, 다이어트 때문에 굶지만 말고 이렇게 맛있게 먹어가면서 우리 한 달에 3kg씩만 같이 빼봐요. 나도 52로 시작해서 완벽한 49가 돼야 되는데 지금 2주 남았어. 근데 맨날 막 50.1 이었다가 50.8 일 때도 있고 좀 불안해. 한 1.5는 완벽하게 빼놔야 왔다 갔다 해 똥을 안 싸도 49가 될 것 같아. 근데 이렇게 먹으면 똥도 잘 나오고 변비가 없거든요, 다이어트 할 때. 너무 좋아. 한 달에 3kg, 그 다음에 다음 달에 2kg, 총 5kg 빼고 베트남 갑시다. 안녕.